자, 새롭게 구입한 건 아니고요. 새롭게 선물을 받은 작은 미니 쿨러입니다. 지금 요거는 가장 작은 사이즈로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 체크할 수 있고, 지금은 이제 플러그를 안 해서 안에가 안 들어가고 있지만 두 단으로 되어 있고, 문을 열면 팬이 들어가 있고, 지금 냄새 제거 때문에 지금 소다를 지금 베이킹소다 들어가 있고 집어넣어 놨고요. 그리고 두 단으로 지금 위에 거 그리고 아래 맨 밑에는 지금 그 소금, 제가 지금 구입을 온라인에서 구입한 히말라야 medium size salt를 지금 요 밑에다가 넣어서 이제 조금 건조하는데 도움을 조금 더 건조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거고, 그리고 지금 별도로 이제 온도계, 습도계를 이 안에다가 이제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어제 처음으로 이제 그 등을 이 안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리모트 컨트롤로 문을 닫고 난 뒤에도 바로 리모트 컨트롤로 바로 환하게 고기의 상태를 문을 열지 않고서도 체크를 할 수 있고, 바로 여기서도 끌 수 있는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요번 주 말쯤 이제 고기를 이렇게 boneless ribeye하고 그리고 본 뼈가 있는 T-bone 스테이크로 해서 한번 두 개를 dry aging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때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고기를 구입을 해서 이제 freezer 쿨러 안에 이제 집어넣습니다. 불을 한번 켜보죠. 네, 지금 위에 층에는 지금 ribeye, 지금 여기 파운드가 지금 11.5파운드, 10파운드가 좀 넘죠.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처음으로 T-bone 스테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너무 폭이 길어서 우리가 이 freezer가 조금 이제 small 사이즈이기 때문에 옆에가 보시면 아주 한쪽을 좀 잘라냈습니다. 잘라내서 겨우 이제 벽에 닿지 않게 이렇게 잘 트림을 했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히말라야 소금을 뿌려서 이제 ribeye 그 티본 스테이크와 그 히말라야 소금 사이에 공간을 둬서 공기가 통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오늘 날짜로 이제 name tag이 티본 스테이크는 2월 7일 오늘 날짜, 그리고 ribeye 등심 오늘 날짜로 2월 7일 해서 제가 꼬리표를 달아놨습니다. 온도는 지금 36도, 아주 야채 냉장고, 일반 김치 냉장고가 보통 한 35도, 34도, 이제 영상 이게 Fahrenheit고요, 화씨로. 그리고 섭씨로는 보통 요게 한 1도에서 2도 정도 되는 온도죠. 아주 적정한 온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습도는 57%. 팬이 돌아갈 때는 이제 습도가 한 57에서 55%까지 내려가고요. 좀 건조해지고, 그리고 팬이 멈췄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조금 습도가 66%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뭐 그 정도면은 아주 안정적이죠. 예. 온도는 최고 max로 해놨고요. 자, 저쪽 팬이 돌면서 요 팬이 바람을 앞으로 내보내는 게 아니라 뒤로 보내서, 여기 보시면 뒤에 요 이제 요게 이제 냉동판이라고 하죠. 냉동판이 이제 냉동을 하게 되면서 약간의 얇은 막에 이제 성에가 끼면서 요 사이에 검은 요 부분으로 팬이 불어내는 바람이 요 철판을 타고 아주 찬 공기로 밑으로 내려오죠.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여기 보시면 맨 바닥에 이제 티본과 히말라야 소금 사이로 올라와서 이제 문 앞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서클로 이렇게 공기가 순환하게 됩니다. 네. 앞으로 이제 저는 이 고기를 4주에서 6주, 오늘이 2월 7일이니까 한 3월 셋째 주나 넷째 주까지 저희들이 이제 그 dry aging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영상 촬영을 하고 업로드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그 표면이 어떻게 굳어가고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지금 제가 줄로 묶어놓은 거는 사실상 원래 등심은 제가 줄을 묶지 않습니다. 않는데 이게 좀 길어서 폭이 좁다 보니까 조금 좀 당겨서 벽에 닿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그리고 dry aging이 시작되면은 아무래도 부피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때 가면 제가 줄을 풀러서 다시 제자리에 놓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그러니까 2월 <clears throat> 14일에서 15일경에 제가 다시 한번 변하는 모습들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2월 7일 2018년에서 오늘 날짜는 2월 14일, 정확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일주일 뒤에 변한 색깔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이 표면이 지금 건조하게 지금 드라이 됐고요. 코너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벌써 이제 색깔이 이제 변하고 있죠. 뚜껑을 열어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표면들이 지금 이런 팻 같은 경우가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하얗게 지방이었는데 이제 말라서 촛농 같이 이렇게 됐고요. 온도는 지금 문을 열어서 36도, 37도 이렇게 돼 있고, 요 밑에도 지금 이건 T-bone도 지금 구석구석이 기름이 이렇게 촛농 같이 이렇게 말라져 있습니다. 깨끗하게 지금 별 박테리아의 어떤 영향 없이 오염된 거 없이 깨끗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Dry aging으로 숙성을 시작한 지 일주일 됐습니다. 앞으로 한 3주에서 4주를 더 숙성을 할 것입니다. 다음 주에 또 한번 색깔의 변화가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